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 골프 여행 넘버원 일성골프 쇼호스트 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아, 여름철과 가을철에 라운딩 하시기 너무 좋은 일본의 골프 상품을 한번 준비했는데요. 바로 도쿠시마의 시내 삼색 골프 상품입니다. 지난번에도 저희가 도쿠시마 상품을 소개해드렸었어요. 바로 지난주였죠. 네, 오늘은 시내 한복판에서 숙소에 머무시기 때문에 라운딩 후에 저녁 시간을 조금 더 여유롭게 보내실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도쿠시마 골프클럽은요, 공항에서 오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스타항공, 우리나라 항공사죠. 이스타항공을 타고 인천에서 출발하실 텐데요. 이때 제가 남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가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바로 이스타의 특가 항공권 날짜를 선점하시는 겁니다. 아무래도 특가 항공을 선점하시면요, 조금 더 항공권에서 금액이 저렴해지기 때문에 남들보다 좋은 금액대로 도쿠시마의 상품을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우리 공항에서 바로 골프장으로 가시고 골프를 치신 후에 이제 숙소로 가실 텐데요. 숙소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골프장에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시내 한복판 선샤인 호텔입니다. 시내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라운딩 후에 저녁에 호텔에서 편의점에서 맛있는 음식 사다가 쉬셔도 괜찮고요. 주변에서 다양한 야식을 즐기실 음식점도 즐비하고요. 혹은 나가서 야끼니쿠 혹은 이자, 이자카야에서 나마비루 한 잔씩 시원하게 즐기시면서 그날 하루의 라운딩을 돌아보시는 것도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숙박하실 때 위치 자체가요, 역에서 걸어서 한 팔 분 거리예요. 근데 혹시라도 나는 좀 걷기 덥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호텔에서 역까지 가는 셔틀버스까지 있다고 하니까 편안하게 시내 한복판에서 모든 걸 다 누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곳 모두 다 라운딩 하시면서 숙박은 여기서 진행되실 거고요. 이곳에 숙박하시면서 세 군데를 라운딩 하실 텐데 라운딩 하시는 골프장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한 시간 내외 가깝기 때문에 이동 시간에 대한 부담도 덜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곳은 대욕장까지 마련이 돼 있어서 밤 열한 시까지 느긋하게 충분하게 피로를 풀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바로 한번 골프클럽으로 이동해 볼까요? 첫날에 항공 타고 오셔서 바로 저희는 도쿠시마 골프클럽으로 이동하게 되실 겁니다.
이곳은 사실 한국에서는 자주 소개되지가 않는 곳이에요. 그만큼 약간 프라이빗한 골프장이고요. 일본 내국인들도 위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요, 요시노강 근처에 있는 평탄한 지형에 있는 숙소 코스이기 때문에 약간 한적한 분위기를 충분히 누려보시면 좋을 십팔 홀 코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둘째 날은요, 저희 썬피아 골프장으로 가실 텐데요. 이곳은 도쿠시마에서 탑 오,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바로 명문 골프장입니다. 또 이곳은 세 곳 중에 유일하게 캐디 플레이가 가능한 곳인데요. 추가 요금은 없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십팔 홀 코스고요. 완만한 언덕에 펼쳐진 평평한 코스예요. 그리고 열두 개의 연못이 쭉 있기 때문에 긴장감 있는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특히나 이 도쿠시마 특유의 이런 약간 평평한 그런 청정한 산지와 함께 또 어우러진 정통파 골프장이고요. 고즈넉한 분위기를 즐기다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도쿠시마에서 가장 좋은 제이클래식 골프클럽입니다. 이곳은요, 각종 국제대회가 개최되고 있는 최상급 넘버원 골프장이에요. 그래서 매월 다 다르기 때문에 새로운 공략이 필요한 곳이 바로 이곳이고요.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연이 주는 굽이지는 코스와 함께 또 워터 해저드 등등 다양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매 홀마다 전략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는 십팔 홀 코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시내에서 숙박하시면서 삼색의 골프를 즐길 수 있는 도쿠시마 시내 삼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삼 박 사 일씩 여러분들 우리 오전 도착하고 오전에 출발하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박 삼 일, 사 박 오 일 전부 다 오전에 돌아오시는 날은 라운딩이 안 되고요. 도착하시는 날 포함해서 쭈루루 연달아 라운딩 가능한 상품이라는 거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럼 금액 궁금하실 텐데요. 이 박 삼 일 저희 화요일, 목요일 날 출발합니다. 구십구만 원부터 삼 박 사 일 토요일 날 출발합니다. 백사십구만 원부터 사 박 오 일 화요일 날 출발합니다. 백오십구만 원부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말이 아무래도 껴있기 때문에 주중에 이용하시는 사 박 오 일보다 삼 박 사 일이 조금 더 금액이 있다라는 거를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항공료가 모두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오전, 오전 패턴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불포함은 오직 중식만 불포함, 왕복 차량비, 카트비 전부 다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우리 날씨 역시요, 여름철에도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래요. 그래서 오히려 이 도쿠시마 지역이 시원하다고 하시니까요. 자연경관을 그대로 잘 살린 코스에서 내가 분위기를 딱 느끼시면서 조금 더 고즈넉하게 라운딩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저녁에는 이왕에 내가 해외로 골프 간 만큼 다양한 먹거리와 함께 시내 중심가의 인프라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늘 소개해드릴 도쿠시마 시내 삼색 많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문의 주시는 방법 늘 아시죠? 아시는 것처럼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 혹은 공이칠삼오 일일사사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혹은 저희 네이버 밴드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네이버 밴드에 일성골프 검색하시고 들어오세요. 가입 후에 상품 예약해주시면 떠나기 전에 골프백에 씌워갈 수 있는 멋들어진 항공 커버 보내드릴 거고요. 다녀오신 후에 사진과 함께 밴드에 후기 올려주시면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가까운 일본으로 재미있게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요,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